안녕하세요. 타로하는 남자들 대표 디콘 tarotmen TV 오늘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걸 해볼게요. 얼마 전에 손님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기 잘 살고 있냐고. 너무 훅 들어오셔갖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근데 정말 잘 살고 있는지 아닌지 궁금하실 수 있다라는 거 저도 인정하고 그런 질문을 한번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커님들이 잘 살고 있는지 어떤지 카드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본인이 잘 살고 있는지 어쩐지 카드가 뭐라고 얘기해 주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마음에 드는 거 골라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라주세요. 자, 빨간색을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 되게 잘 살고 계시는 겁니다. 일단은 잘 살고 계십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신다는 거 저 되게 되게 인정해드리고 싶어요. 나름대로 물질적인 어떤 무엇 때문에 자꾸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내가 조율하는 그 상황이 쉽사리 안 풀리는 상황에도 그래도 미래를 보고 계속 애쓰고 계신답니다. 미래를 꿈꾸면서 변치 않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속은 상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무언가를 찾으려고 하는 모험심도 있고요. 자, 지금 이렇게 말도 많고 시끄러운 이 상황이 본인의 잘못이 아닌 어떤 외부적인 어떤 요인 때문에 그런 것인데도 이 또한 나한테 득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고 계신다라고 봐야겠어요. 지금 벌어지는 어떤 일 힘도 드실 거고 거기다가 뭔가 계속 본인의 의사랑 상관없이 변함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은 굉장히 괜찮은 어떤 자세를 유지하면서 사시는 모습이니까 굉장히 잘 살고 계시다라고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본인 굉장히 잘 사십니다. 스스로 칭찬하십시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주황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seeker님들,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판단력도 좋고 능력도 있고 사람관계도 좋고 앞으로 본인에 대한 어떤 미래에 대한 비전도 되게 높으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 부분이 조금 과합니다. 그래서 약간은 이기적으로도 보이고요. 약간 답정너의 기질도 보입니다. 거기다가 본인을 아껴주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감정적이고요. 마지막으로 기대치가 너무 높아서 만족을 못 하신답니다. 살짝만 감사하는 생각을 갖고 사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의외로 생각이 너무 머리가 잘 돌아가다 보니까 생각으로 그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그리고 자꾸 좀 더 나은, 좀 더 나은 뭔가를 찾으려고 하는 모습도 있고 감정적이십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뭐라고 얘기는 못 하겠는데 너무 좀 자기 위주의 독선적인 면이 카드에서는 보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어깨 힘 좀 빼고 약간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내가 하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면 어떨까라고 조언 드리고 싶네요. 그 정도면은 이 정도면 훌륭한 편이죠. 좋습니다. 파이팅! 자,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노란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seeker님들 잘 살고 있을까요? 뭐 이 정도면 못 사는 거 아닌데 본인은 그렇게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본인 스스로는 열심히는 하는데 특히 현실적인 어떤 관계에 많이 상처를 입었던 모습도 보이고요. 좀 약간 손해 안 보려고 자기 방어가 보입니다. 거기다가 어떤 여자분의 의견에 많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자친구인지 어머니인지 와이프분인지 모르겠습니다. 여자친구의 의견. 보시는 분이 여자라면 너무 자기 생각만 한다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좋은 쪽으로 계속 찬스, 어떤 긍정적인 쪽으로 애를 쓰고 있는데 마지막 겉보기엔 계속 돌아가는데 스스로 자꾸 만족을 못 하신대요. 뭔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과거만 못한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합니다.
자, 왔다 갔다 이중적인 모습 말씀드릴 거고요. 거기다가 자기 방어가 좀 심하고 그래도 긍정적인 쪽으로 잘 하시지만 스스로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상처받는 모습, 자기 스스로 잘하고 있다라고 좀 칭찬해 주시는 게 필요할 듯 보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초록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 굉장히 능력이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똑똑하고 집념도 있고 추진력도 있고 좋은데, 그런데 약간 뭐라 그럴까, 뭐 아니면 또 거기다가 미래에 대해서 웬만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러니까 너무 높은 기대치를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자, 지금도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너무 높은 기대치는 항상 본인의 마음을 심란하게 할 것이고요. 그래도 안 포기하세요. 어떻게든 맞춰서 하려고 하는데 그 높은 기대치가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겠죠. 근데 안 포기하세요. 계속 열정을 갖고 앞으로 달려나가려고 하고, 그래서 포기를 안 하는데 그 포기 안 하는 자체가 본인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살아있는 이유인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금방 피드백이 안 와요. 그러면은 멀리 보시고 좀 천천히, 그리고 일희일비하지 말고 나는 분명히 바른 길로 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쩔 수 없이 사람들한테 오는 시련을 남들보다 좀 세게 받는 느낌이 듭니다. 그럼에도 포기 안 하시는 건 정말 좋은데 약간은 그 받는 데미지를 좀 적게 받을 수 있는 테크닉을 연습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약간의 기대치를 낮추면은 실망도 덜합니다. 기억하십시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파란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은 약간 만화영화 주인공 같습니다. 아주 스펙타클하게 재밌게 자기 좋아지려고 능력도 있고 꿈을 꾸고 이거 갖고 아니야, 또다시 새로운 뭔가를 계속 꿈꾸는 사람, 꿈꾸는 사람입니다. 꿈꾸는 사람한테 꿈꾸지 말라고는 말을 못하겠네요. 다만 약간은 엉뚱합니다. 평범하지 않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만족한다 안 한다라는 그런 어떤 통념보다는 자기만의 어떤 색깔이 있겠죠. 뭐 그 색깔 뭐 추구하는데 잘 살고 있네 못 살고 있네 라고 판단하는 것도 좀 웃긴, 워낙 머리도 좋고 자기의 어떤 이상이 확고한 사람이기 때문에 알아서 하십시오. 재밌게 살고 계시네요. 화이팅! 남색 피크를 고르시는 우리 시커님들, 지금 잘 살고 계신다? 예, 전반적으로 잘 살고 계십니다. 일단 되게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계시고요. 공무원처럼 안정적인, 그리고 남들 보기에 아쉬운 거 없고 열심히 사는 거 그 자체로 만족하는데, 문제는 본인 스스로가 자꾸 불안해한다는 거. 미래에 대해서 확실치 않다, 뭔가가. 그래서 좀 더 변화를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자꾸 힘든 쪽으로 본인이 본인을 몰고 가는 느낌. 힘든 거 하지 마시고요. 재밌는 거 하세요. 그리고 한결같이 해왔던 거, 그게 답일 것 같습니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보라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커님들 존경합니다. 정말 정말 잘 살고 계십니다. 힘든 상황도 편치 않고요. 한결같이 좋은 의지 유지하시고요. 좋은 평판 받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좀 더 나은 무언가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해도 쓰고 계시고요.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 나갈 겁니다. 미래가 굉장히 기대되는, 정말 정말 진짜 자기 상황에 맞춰서 제일 잘 살고 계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잘 살고 계십니다. 인정합니다. 화이팅!
네, 자, 오늘도 열심히 읽어봤습니다. 저도 잘 사는지 못 사는지 스스로도 모르겠어요. 읽어드리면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우리 시커님들 잘 살고 계시는 모습에 나름 감동받고 갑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안녕.